뭐야? 삼각형이 있었을 때
예.
이게 일일 때 여기 코사인 x가 되겠지.
예.
코사인 영 도는 몇이야? 일이 되겠지. 일.
예.
코사인 삼십 도는 외웠어 안 외웠어?
사인 삼십 도는 일 아닌가요?
코사인 삼십 도. 코사인 삼십 도가 어떻게 일이야? 이분의 일 루트 삼이 되겠지. 응? 빨리 외워 임마. 이거. 이거부터 외워.
피곤.
이게 다 자꾸 까먹으니까 문제라니까. 복습을 안 하니까.
특수각의 삼각비.
응? 복습을 하세요. 복습을.
예.
복습도 안 하고 숙제도 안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응? 남는 게 없잖아. 남는 게. 복습을 하라고. 복습을. 영, 이분의 일 빨리 이거부터 외워. 이거 안 외우면 수업이 나갈 수가 없어. 미안하지만. 지금 외워 빨리.
영, 이분의 일, 이 루트 이, 이 루트 삼.
자, 외워 빨리.